가수 임영웅의 1위 기념 셀카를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은 14일 오후 방송된 MBC 쇼 음악중심에 출연해 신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임영웅은 시크한 올블랙 무대 의상과 훤칠한 비주얼로 눈길을 끄는가 하면 명불허전 고품격 감성을 자랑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14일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아티스트 임영웅, MBC 쇼, 음악중심 1위 영웅시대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습니다. 사진 속 임영웅은 1위 트로피를 들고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장난기 가득한 표정을 짓고 있는 임영웅은 갈수록 훈훈해지는 비주얼을 자랑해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날 방송된 MBC 쇼 음악중심에서 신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지난 2일 정규 1집 I am Hero를 발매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회 전석 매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